그러면 요즘 카무로초는 어떠한가?
あんたの目から見て最近のカムロ町はどうなってる？
아싸, 3개 다 맞췄어요.
昨べの一件で一層空気が悪くなっちまったな。また抗争の流れ弾が堅気にも飛んでくるかもってよ。
ああ、モグラの犠牲者も今までは極道だけだったけどな。
流れ弾に目をえぐる殺人鬼。そりゃおっかないよな。
へっ。ああ、それより知ってるか。お前が始めたモグラって呼び名。刑事たちも使い出しててな。街ん中でも割と通じんだぞ。
へえ。
그러면 이제 포인트는 다 얻었으니 그냥 사적으로 궁금한 걸 하나 물어보도록 하지. 악덕 형사라 불리는 기분은 어때?
酒の肴に聞くけどさ、人から悪徳刑事って呼ばれる気分はどうなの？
あのな、俺の裏の顔知ってる時点でそいつもどうせ裏社会の人間だろ。
かもな。
そんなのから悪党って呼ばれて感じることなんかねえよ。
<laughs>
ふん、それもそうか。
그러면 이제 모든 정보는 다 알았으니 그만 가도록 하지. 나도 한 잔 사주면 안 됩니까, 형님?
じゃあ、そろそろ帰るよ。
なんだ、もういいのか。
ああ、十分だ。
선택지가 더 없더라고. 더 물어보고 싶은데.
ん？
八神に海藤だな。
설마 여기서 또 한 판 해야 되나?
神室署組対の黒岩だ。
어? 아니, 상사가 여기에 찾아왔어. 드디어 나오네요. 쿠로이와 미츠루.
黒岩。
진짜 똑같이 생겼다.
お前らが無罪にしてくれた羽村は俺がわっぱかけたやつだった。
へえ。
저 형사님 뒷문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だ から？
おかげでいい笑いもんになってる。ありがとよ。
うん、どういたしまして。
うちの綾部とは仲がいいらしいな。
딱 들켰어, 이거.
あれ <laughs> 黒岩さん、いらしてたんすか。
정보 새가는 거, 이거.
まあ、仕事サボって飲みに来たんだ。
알고 뒤를 밟은 거겠지.
お前もだろ、綾部。
<laughs> そんな、サボるだなんて。
じゃあ、俺らはこれで。
알바 아니고 상사와 부하 직원은 알아서 하십시오.
な あ、一つ教えてくれるか。
<laughs>
3年前、お前の弁護で無罪になった人殺しが何の罪もない女の子を焼き殺した。なのに、この間の裁判でもまた人殺しを野放しにしたな。
스토리가 그렇게 흘러가는데 어떡하겠습니까?
今度の犠牲者は誰になるんだ。
저는 힘이 없습니다.
教えてくれよ、八神先生。
플레이어로서.
大丈夫かよ、タボ。
ああ、ああいう手合いには慣れてんだよ。
黒岩は何しに来たんだ？
多分あいつは綾部のバイトもお見通しなんだろう。で、やりすぎないように釘刺しに来たとか。
なるほど。
それとも、俺らの顔を見に来たか。
<laughs> あいつに目つけられたら面倒になりそうだ。
이제 앞으로 한 번 등장하는 이 상 계속 나올 것 같은데?
どうする？今夜は俺らも店じまいにするか？
いや、その前に協霊会をもう少し調べたい。
형님 퇴근하고 싶었지만 퇴근 실패.
ん？なんでだよ。
<laughs>
今まで俺は連中がただ単に神室町の島を狙ってるだけだと思ってた。でも、ゼネコンがバックについてたり、再開発のビジネスも絡んでる。
俺らは本当の協霊会を知らないってことか。でもよ、連中を調べるってどうやってだ？
ふん。俺たち協霊会には友達がいたろ。
아, 그 녀석? 이 제 친구로 된 거야?
<laughs> 村瀬のことだな。
村瀬んとこに行く。KJ アートだ。
하긴 뭐 그렇게 3번 정도 싸웠나요? 친구 맞아?
タボ、この先行くと KJ アートだ。となるとドローンの出番だろ。
아, 또 드론이야? 그냥 무라세 친구 먹 고 그냥 들어가면 안 돼?
今日の村瀬君を覗いてやろうぜ。
俺ら KJ アートはもう慣れたもんだな。
그니까.
<laughs> こっちだ。
아, 드론 너무 귀찮아. 또 올라가야 되나 보네. 여기 이 건물이었는데. 무라세는 보통 위칸에 있었거든요? 여기? 여기가 자기 방이던데?
村瀬だ。
이게 염탐이라고 할 수 있나? 소리도 크고 불도 나고 이러는데 바로 한눈에 보이겠는데?
やっ ぱりいてくれ たな。
いや、なんか様子がおかしいぞ。さっきから中、人が少なすぎねえか？
전에도 인원 없다고 들어가 보니까 끝도 없이 나오더만.
そ うか。
어? 뒤에 누구 오는기요? 아, 우리한테 왔구만.
動くな。
여기 들켰어 이미. 늘 여기서 해서 그렇잖아. <laughs> 해맑게 웃는 거 보소.
昨日うちのが松金組弾いたとこやで。東城会の返しを楽しみにしとった。要するにうちも厳戒態勢やったっちゅうこっちゃ。
아, 또 여기서 시원하게 한판 붙어야 되나 본데?
八 神さん、
애들 엄청 올라오는데?
どうする、海藤さん。
どうするって。こんなのどうしようもねえだ ろ。
얘네들이랑은 싸움이 끝나질 않는구만.
やっぱり。
お前らが東城会やったら、もうとっくに両目えぐってるけどな。
膝つけや、おら。
にぎやかな 街や。
신성우신 줄.
一、二発撃ったとこで誰も気づかんで。
얘가 넘어왔다는 걘가? 간부급?
誰の命令で来た？
こいつだよ。
네?
今日も口軽いな、海藤さん。
형님! <laughs> 형님! 이렇게 손절하시는 겁니까?
あんたは誰だ？
協霊会若頭、塩やっちゅうもんや。
이름이 시오야 칸다인 줄 알았더니 시오야라 칸다의 사투리였네요. <laughs>
協霊会のナンバー2か。東が言ってた。
おう、猿グツバと手錠や。話は事務所でゆっくり 聞いたる。
아니 그냥 저희 발로 걸어가면 안 됩니까?
へへ、お前ら長い夜になるで。
굳이 그렇게 묶지 않으셔도. 그래서 총 가지고 있는데?
なめた真似しくさって、そいつからぶち殺したれ。
에? 형님!
え？
タボ！
걔 또 도와주러 오나 보다.
やれや。
가면맨. 복면.
なんや。
멋있다. 이제 우리 편 되는 거야, 이제?
お前、なんで？
이 녀석, 이 녀석.
驚いてる暇なんてないんじゃない？
누군지 몰라도 한판 붙어볼까?
だよな。
やるぞ、タボ！
덤벼라. 우리 편 한 명 늘었다. 이거 폭풍이 장난이 아니겠는데? 아, 왜 또 나만? 아, 저 녀석들은, 너네들은 그냥 관전하는 거야? 매너남들이네, 완전. 어? 피해, 피해. 형님 좀 어떻게 해보십시오. 액션. 이분들 분명히 또, 우리 편 때린다. 너 여기서 꿀 빨고 있네, 이와이? 누가 꿀 빨라 그랬어? 어? 피해? 넓은 데 갑시다. 좁은 데 오지 말고. 또 버튼 액션은 각인데, 이거? 리페이드냐? 아, 또 리필하는 겁니까? 누가 리필하라 그랬어? 이거 아니, 얍삽이네, 이거. 개다리춤 추시면서.
와, 치명타 보소. 일어나, 빨리. 일단 짜자리들 먼저 좀 처리를 하고. 피해, 피해! 안면강타. 이거 짜자리만 좀 없애고 나면은 이거 그냥 스타일 바꿔서 싸우고 싶은데? 도시락을 하나 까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나 일섬 이걸 이제 써버렸구나. 말타기! 뒤판, 뒤통수치기!
もういい。ずらかるぞ、タボ。
ああ、ここまでにしとこ
おかげで助かった。お前も来いよ。
계약서 쓰도록 하지. 따라와, 우리 사무실로. 계약하도록 하자.
どうした？
うん。わかった。
う。
뭐지?
え、来んのかよ。
계약하는 거야? 이제?
待てや。このままじゃ済まさんで、お前ら。
서열 2를 왔으면 이제 1위 데리고 와. 서열 1위.
ヤクザなめとったら命がないで。
이 녀석 제대로 스카우트 해야겠는걸? 설마 가면 벗는 거야? 아니, 계약하려면 얼굴을 알아야지. 복면을 벗어주세요. 누구시죠?
<laughs> なんだよ。お面が必要なほどブサイクじゃねえぞ。
それはどうも。
누구 모델링 했을까?
仮面いいのか。
<laughs> だってこんなのつけたまま街に出れないでしょ。
그냥 평범한데? 뭐 누군가 모델링한 얼굴도 아닌데? 설마 중간에 데스 노선을 타는 정도의 비중이라서 따로 모델링을 안 한 건가?
よし、 行くぞ。
なあ、あんたらなんでわざわざうちに集まってくんだよ。
もしかして迷惑だったか？
そりゃ兄貴たちといるところを頭に見られたら。
그래, 너 형님 바락이잖아. 어?
羽村の頭は雲隠れしてんだ。しばらく大丈夫だろ。
だからってね、大体そいつ 誰です？
우리 신입일세, 우리 사무실에.
근데 너 이름은 뭐니?
名前は？
杉浦。杉浦文也。
스기우라 호미야? 전 절도단 멤버 스기우라 호미야.
俺は前にもこの杉浦君に助けられたんだ。
そのお面、例の神室町の窃盗団ってのが、確かそんなの被ってんだよな。
あそこはもう抜けたよ。
너 내 동료가 되라.
今は一人。
それよりお前、さっきはなんであの場にいた？
나 따라다닌 거야 설마?
言いたくないか？
いや、どこから話したもんかと思ってさ。
아, 또 뭔가 있나 본데? 얘도 엮인 게?
ちょっと込み入った話でね。
ん？
僕ね、前は梶 平グループで働いてたんだ。
아, 그래?
関西の本社で。
梶平？協霊会のバックについてる？
そう。そこで社内の IT 管理の仕事をしてたの。
그래? 심지어 아이티였어?
サイバー攻撃を防いだりとか、そういうシステムエンジニアって やつ。
능력자였잖아, 이거. 절도단 멤버가 카지히라의 옛 사원이었다?
それで？
うん。ある日僕はたまたま経理の データに数字の改ざんを見つけたんだ。
그래서 말했다가 잘린 건가?
改ざん？
グループの幹部が何人かで裏金を作っていたわけ。億単位で領収書のいらない金が隠されてたんだ。で、僕はそれ見て面白がってたんだけどさ、その覗き見が連中にバレちゃった。
당길 것 같아서 튄 건가?
そこからは早かったよ。僕はなぜか会社の金を横領したことになってクビ。何を言っても信じてもらえなかった。ただそれでも僕は幹部連中の裏金が協霊会ってヤクザに流れているらしいことは掴んでた。KJ アートはその行き先の一つでさ。もしその金の流れを証明できれば、僕をはめた連中に仕返しができる。
다시 말해 이 스기우라는 카지히라 그룹에 원한이 있으니까 날 도와주는 것도 이해가 가네요.
だから今日もあそこにいたのか。
僕はずっと前からあのビルを監視してるからね。初めて八神さんが KJ アートに乗り込んでった時も見てたよ。
じゃあさっき俺らを助けてくれたのはなんでだ？
八神さん、この間一緒に仕事しないかって僕を誘ってくれたじゃない。実はその時も悪い話じゃないのかなって。
いつか組んでも損はないと思ってたんだ。八神探偵事務所とはさ。
ふん。
特にそっちの海藤さん。
あ？
さっきだってヤクザが何人いても全然負けそうになかったもんね。
<laughs> 팬 생겼어. 역시 형님.
見てて惚れ惚れしちゃったよ。
<laughs> お前、若いのになかなか見どころがあるな。 ああ。
형님 뿌듯해 하시는 거 보소.
調子良すぎだって。
なあ、やっぱこの話、俺んとこでする必要あったか？
왜 재밌잖아. 같이 듣자. 왜?
どうかな、僕ら。仲間とまではいかなくても、持ちつ持たれつって感じでやるのは。
왜? 내 동료가 되라. 계약서 쓰자니까?
ん？
八神さん はモグラ、僕は協霊会。
정직원으로 채용하도록 하지.
追いかける相手は違っても結構協力 し合いそうだよね。
결국에는 한 점으로 갈 것 같긴 한데.
ふん。そっちに連絡するときはどうすればいい？
번호 따있나요? 이미 아는데?
これで大丈夫でしょ。
なんで俺の番号知ってんだ？
근데 너무 영업하려면 번호 뿌리고 다니지 않을까?
携帯 を勝手に拝借したでしょ。その時チェックしてたから。
녀석.
なんてやつだ。
네, 탐정 사무소로 돌아가면 되는데 형님 같이 안 가십니까?
杉浦 君はなか なか いい 青年だったな。
형님 여기서 데이트 더 하다 오실 거예요?
あんたちょっと褒められただけでそれか。
まだ信用できるわけじゃねえがよ。持ちつ持たれつくらいでやってく分に は悪くねえと見たぜ。
형님, 목이 너무 아플 것 같은데?
かもな。まあ、と にかく今夜もう上がりだ。
형님, 퇴근하십시오. 저도 이제 갈 테니까.
俺は事務所に戻るよ。
おう、じゃあな。
이 녀석한테도 말 한번 걸어볼까?
もう帰れよ、あんたら。うちも今日はもう店じまいだ。そもそもあんま気軽に来んじゃねえよ。
안절부절 못하고 있어. 그럼 가도록 하지. 어이, 저거 좀, 이거 가차 좀 조작해주면 안 되냐? 어? 나 다른 것도 좀 뽑게. 또 왔으니까 뽑자. 오, 시크릿! 아, 시크릿! 실러캔스가 나왔습니다. 대박. 그러면 이거 네 종류 모은 건가? 이것도 프렌드 이벤트인 것 같은데요? 젠장, 오늘도 틀렸나. 마초남. 가게를 골라 만든다고? 손님을?
ん？
저희가 재미있는 이벤트.
ん？
세 가지 퀴즈를 다 맞히면 환상의 갈비. 아, 이게 프렌드 이벤트인가? 1회에 1000엔.
도전해보자.
おう。
일단 배는 차는 거겠죠? 뭐라도 먹으면? 곱창. 큰 창자, 작은 창자, 간, 신장. 대창이 큰 창자고 곱창은 작은 창자 아닙니까? 훌륭합니다. 곱창 제가 좋아하거든요. 두 번째 문제. 천엽. 천엽 아니었나? 천엽이야? 위일걸요? 간은 아니고. 다음, 마지막. 갈비에 해당되는 부위. 안창, 꼬리, 안심, 볼기. 안창인가? 꼬리는 아니고. 안심? 안심갈비? 볼기? 안심은 안심이란 부위가 따로 있고, 안창살 할 때 그건 것 같은데? 안창살 아닌가? 안창?
ん？
아니야? 아, 정답. 다행이다.
はあ。
그러면 환상갈비 주세요. 이 아저씨 MC 잘 못 보시네. 환상의 갈비. 오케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오, 절반이나 찼어요. 아, 환상의 갈비 얼마나 맛있을까? 근데 보여주진 않네요, 뭔지. 배는 차는 거겠지? 풀로 차는 거겠지? 뭐야, 저 갈비는. 오케이, 풀로 찼어요. 이제 가보도록 하죠. 이제 사무실로 다시 복귀를 해보도록 합시다. 메인 스토리가 이제 사무소로 돌아가는 거라서. 아, 맞아. 여기 잠깐만요. 김씨가 나한테 택배 보냈다고 했는데. 아니, 들어가지 말아 보지 않으련? 잠시만 나와봐. 이게 정말 사무실 <laughs> 열쇠로 잠겨있고 아니고의 기준은 뭘까요? 케인 동맹 간부 카사이 켄타 격파. 아, 보수를 주는구나. 파란색 휘석. 김 선생님이 주셨습니다, 저한테. 나중에 뭐 쓸 일이 있겠죠? 뭐요? 누구요? 형님인가?
もしもし？
八神さん、白崎です。
珍しいな、沙織さん。どうかした？
新谷先生がずっと電話に出ないんです。
드디어 선배님 담금 당하신 건가?
今日 八神さんと話して事務所を出たきり。
うん、それで？
協霊会に狙われてるかもしれないんですよね。
いや、大丈夫。少し脅かしすぎたかもな。
아닌 것 같은데. 형님 담금 당하러 간 것 같은데.
八神さんからも電話してみてもらえませんか。新谷先生、私からだと出てくれなくて。
내 전화는 더 안 받을 것 같은데, 그러게.
俺の電話なら出るって 人でもないけど、まあでも分かった。電話してみるよ。
안 받으실 것 같은데요.
ん？
어? 설마 저 옷장 안에 선배님이 있는 건 아니겠지? 지금 제 패드에 진동이 막 오거든요? 설마 내가 설마 살인범으로 몰리는 건 아니겠지? 진짜 옷장인가 본데요? 헐, 설마.
はい、新谷です。
아, 깜짝이야.
あ、新谷先生、今どこにいる？
어!
うわ！
源田法律事務所のエースとして、法律に関するご相談はこの新谷正道にお任せを。
선배님! 선배님도 눈 뽑혔어.
新谷。
では、メッセージをどうぞ。
헐.